절기 하지인 오늘은 더위의 기세가 한층 더 심해지겠습니다. 오늘 오전 11시를 기해 강원 영서 지역과 경기 동부 지역으로 폭염특보가 발효되면서 한낮 기온 30도 이상을 넘나들겠습니다. 한편 일사로 인해 기온이 오르면서 대기 불안정도 심해지겠는데요. 오후 한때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5에서 30mm의 소나기가 지날 것으로 보이니까요. 외출하실 때 간편한 우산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가끔 구름 많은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낮 기온이 30도 이상을 보이겠는데요. 특히 폭염특보가 발효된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지역은 체감온도가 33도 이상으로 오르면서 매우 덥겠고, 그 밖에 내륙에서도 체감온도가 31도 이상으로 오르면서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될 가능성이 있으니 폭염에 따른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도 일사로 인해 지상과 대기 상층 사이의 기온차가 30도 이상으로 커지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지겠는데요. 오후 한때 강원 영서 남부와 충북 북부, 그리고 전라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에는 5에서 30mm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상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m로 잔잔하게 일겠지만 서해상으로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화요일까지 대체로 맑은 날씨와 함께 내륙을 중심으로 폭염이 이어지겠고요. 수요일부터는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또한 목요일에는 전국에 많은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으니 비 피해 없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벌써 24절기 중 10번째 절기인 하지가 다가왔습니다. 하지에 관한 자세한 설명이 궁금하시다면 웨더뉴스 웹페이지 뉴스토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